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오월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간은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일까지의 기간 오월 하나, 둘, 셋, 넷, 넷째 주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스터는 일요일이 첫 주의 시작이기 때문에 일요일을 기준으로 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가 됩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넷째 주 주간 띠별 타로 운세 첫 번째 쥐띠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오월 넷째 주 주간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해. 이 시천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능, 예능을 뜻하는 건데, 전반적으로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어떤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무엇을 무엇부터, 어, 해나가야 되는지를 잘 결정하시고 한 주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다가 집안에 액운이 내려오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본인 개인이라든지 가정에 무슨, 어, 좋지 않은 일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는, 이, 있을 가능성은 없는지 미리미리 둘러보시고 미리 대비하시는 한 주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소띠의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의 주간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수의 카드 나왔어요. 연천수. 자, 연천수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수명, 목숨을 뜻하는 건데, 자, 여기에서는 이 연에, 예, 연, 연에 들어왔기 때문에, 에, 조상님이 오래 산다는 거예요. 근데 조상님을 봤을 적에 부모님들 수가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일 수 있는데, 여기서는 부모님을 얘기하는 건데 어머니가 둘이, 둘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를 두 분을 섬겨야 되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렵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다가 대인관계에 있어서 약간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다가 약간 내가 이번 한 주는 어, 좀 힘이 들고 벅차다 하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으니까 매사를 처리함에 있어 대인관계에 있어서 조금 한 발 뒤로 물러서시고 내가 저, 저 사람에게 져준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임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욕심은 버리시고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 이, 예, 봐가면서 이렇게 따라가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띠분들 매사 무엇이든 간에 너무 서두르거나, 어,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한 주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하불의 카드가 나왔어요. 하불. 자, 하불이라는 것은 내가 높은 지위에 올라간다. 이렇게 빨간 그 관복을 입고 뒤에, 뒤에 수행원들, 수행원들까지 데리고 내가 매사를 처리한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이룰 수 있고 또한 성공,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호랑이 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다가 크게 너무 무리, 어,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만 해나간다 하시더라도 전반적으로 크게 이룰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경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읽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넷째 주 호랑이띠 운세입니다. 하불이 드니 귀인의 도움이 많도다. 큰 힘물이 이 운을 만나면 벼슬이 일품에 이른다. 자의 옥대로 수종꾼이 시립하였다. 이름을 죽백에 기록하니 사람마다 우러러보리라 하는 그런 좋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호랑이 띠분들 매사 열심히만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오월 넷째 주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고신의 카드가 나왔어요. 고신. 고신이라는 것은 호래비살을 뜻하는, 뜻하는 거기 때문에 부부 연애 애정의 운도 조금 좋지 못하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이 부분에 있어서 서로에게 좀 관심과 또 격려, 이렇게 좀 이런 것이 필요하지 상대에게 상처되는 말이라든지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전반적으로 고신, 호라비살이는 나 혼자 사는 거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무엇이든지 간에 너무 무리해서 일을 진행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강관리도 상당히 신경 쓰셔야 되는 한 주, 어, 한 주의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건강관리 잘 주의하시고 부부 연애지간에 조금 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무엇이든지 간에 에, 욕심을 가지고 어, 일을 진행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용띠의 티비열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인의 카드는 일천인, 천인이라는 것은 내가 칼날을 품었다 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칼날을 품은 운이라는 것은 내가 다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고수에 대해서 상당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안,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어, 실제 뭐 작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 이, 사무 업무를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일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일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내가 크게 다칠 수도 있는 그런 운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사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한 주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술을 먹는 기생, 기생집에서 술을 먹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저렇게 뭐 방탕한 생활을 한다든지 아니면 저렇게 술을 먹고 돌아다닌다면 자칫 잘못하면 남, 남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 시비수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매사를 주의하시고 내, 내 언행에 조금 자중하시고 조심하시는 한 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뱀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뱀띠분은 또 연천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인. 자, 저 역시 천인, 내 몸수 건강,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제 이 연천인을 보면은 부처님 전에 기도를 하는 그런 운을 그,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 부처님 전에 어, 어떤 신께 기도를 올린다는 것은 내 신수가 좋지 않고 매사가 어렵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처님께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일단 매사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천천히, 예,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뱀띠분들도 건강관리, 몸수 사고, 사고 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매사 조심하시는 한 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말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의. 천해라는 것은 전반적으로다가 어, 하늘에서 내린 재능, 예술, 예능을 뜻하는 건데, 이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 연예 활동하시는 분들 특히 좋은 운세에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말띠가 말을 타고 유유자적하게 산 좋고 물 좋은 곳으로 여행을 다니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편안하고 안정적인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말을 탔다는 것은 내가 지위가 상승했고 잘 나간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이, 어, 오월 넷째 주 편안한 한 주, 안정적인 한 주이기 때문에 어, 매사를 열심히만, 어, 자신의 일에 매진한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말띠분들 중에 오월 넷째 주에 여행 가시는 분들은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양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간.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건데, 하늘에서 재주, 재간을 내렸기 때문에 아주 뛰어난 재주를 갖고 있어서 내, 나를 국가에서 중히, 예, 쓴다, 채용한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어서, 어, 천간이 들어오신 분들, 이 카드에는, 천간이 이 카드에 보면은 주로 임금님이라든지 성이라든지 뭐 그런 것을 많이 그려놨어요. 근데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간 뒤에 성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국가에, 국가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더욱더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도 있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이 젊은 사람이, 예, 젊잖아요. 그 젊은 혈기로, 혈기만 믿고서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조력자, 협력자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아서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거나 나의 독단적인 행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만 주의하신다면, 어, 양띠분들은 오월 넷째 주에 상당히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고. 천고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 고독함을 뜻하는 건데, 내가 이 소년을 보면은 어린 나이에 고향을 떠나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고 내가 모든 일을 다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다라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원숭이띠 분들 오월 넷째 주에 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형국이기 때문에 너무 어떤 일을, 일을 하시든지 간에 너무 무리해서 지나치게 그 욕심만 가지고 일을 진행하시는 것은 이롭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 매사를 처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너무 무리해서 건강 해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닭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식징의 카드가 나왔네요. 식징, 전반적으로 밥이 불어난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고, 예, 그림을 보시게 되면 많은 노복도 있는 형국이고 또한 예, 그림같이 잘 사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노적가리도 딱 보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고 잘 먹고 잘 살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닭띠분들 오월 넷째 주에 상당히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마스터가 한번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식증. 어, 오월 넷째 주 닭띠의 운세입니다. 식증의 운이 임하니 식록이 장원하도다. 상업으로 종사하면 손으로 만금을 희롱하리라. 특히 닭띠분들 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고대광실 좋은 집에 부부 태평하게 지내도다. 몸은 영화롭고 재물은 족하니 노비들은 뜰에 가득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풍족하고 나한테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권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권. 천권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가 권세를 잡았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세를 잡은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나한테 유리한 운세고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걸릴 것이 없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나의 출세, 출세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나 혼자뿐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까지 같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매사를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남들에, 남들한테도 인정을 받는 그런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월 넷째 주 돼지띠 오늘의 타, 어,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주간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문의 카드나 사이 천문. 자, 하늘에서 내린 문서, 문장을 뜻하는 건데, 내가 문서를 잡았다는 것은 내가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고, 어, 어떤 그 문서라는 것은 학업이라든지 뭐 집필 연구 뭐 이런, 이런 쪽이나, 그다음에 어떤 자격증 시험, 뭐 취직 시험, 모든 시험 시험에 있어서 더욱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를 잡았기 때문에 매매라든지 소송도 유리할 수 있는 운이고요. 돼지띠 분들은 어, 오월 넷째 주에 전반적으로 상당히 좋은 운세에 해당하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오월 넷째 주 주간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간, 아니, 주간 운세든 일일 운세든 이 띠별 운세를 말하는 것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자고 하시는, 하는 것이고, 전반적으로, 어, 기본적인 운세를 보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가진 환경, 여건, 뭐 능력 이런 거에 따라서 각자가 개인의 운세를, 어, 준비하시고, 어, 대비하시라는 뜻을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맞았던지 틀렸던지 내 개인의 운세가 좋았던지 나빴던지 간에 자신이 대비할 건 대비하고 열심히 할 건 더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액운은 물리쳐서 좋은 운을 받아서 성공할 수 있는 삶을 사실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